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코디를 <laughs> 도와드리는 프로 코디 및 협찬 디렉터 짱구대디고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여러분들 요즘 많이 찾는 요 생지 데님, 그리고 이렇게 또 걸려있는 페이탈리즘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되는 유료 광고 영상이고, 데님 같은 경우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니까 제가 소개해드리는 아이템과 하는 코디들 같이 참고하셔서 풍성한 코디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네이버 카페에서 회원분들 대상으로 체험단 이벤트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페이탈리즘 바지 진짜 좋은지, 제가 이렇게 괜찮다고 했는데 그렇게 입을만한지 여러분들이 또 경험도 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내가 입고 있는 바지가 딱 그거거든? 이번 시즌에 내가 가장 세게 올 것 같다고 한 슬림 스트레이트 데님입니다. 이게 옛날에 레드윙이 유행할 때 좀 아메카지 열풍이 불 때가 있었거든, 우리나라에. 그때도 유행하고 뭐 유니클로 처음 들어왔을 때 있잖아. 그때도 슬림 스트레이트 되게 많이 입었거든. 핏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허벅지는 딱 붙어요, 지금처럼 보시면. 근데 밑단으로 갈수록 좀 여유가 있어. 이건 어떤 분들이 입으면 좋을까? 맞습니다. 좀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뭐 직장인 분들이라던가 캐주얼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, 종아리가 두꺼우신 분들이 입으면 좋아요. 요즘에는 워낙 또 힙한 스타일의 스트레이트 데님을 많이 매칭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루즈하게 빼는 경우도 있는데, 제가 지금 입을 이런 좀 깔끔한 스타일, 단정한 스타일은 밑단을 롤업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대신에 좀 롤업을 많이 하지 않고 이렇게 한 단 정도? 나는 바지에 걸치게 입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한 단 하셔도 좋고, 느낌이 다르죠? 확실히 다르지? 훨씬 깔끔하죠? 요 정도만 해도 좋고, 그냥 걸치는 거 싫어하고 나는 발목 좀 보이고 싶다 하시면은 한 단 더 접어도 좋아요. 깔끔하죠? 느낌이 아까랑은 사뭇 다르죠? 이런 느낌입니다. 완전 다르지? 좀 이걸로 어떻게 뭘 입을까? 구독자분들 중에서 연령대가 저랑 지금 맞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이 좀 주말에 입을 법한 헤비 방모 블레이저랑 니트, 롤업된 스트레이트 핏 데님, 로퍼, 요 조합이 좀 꿀조합인 아이템이거든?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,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니트 안에 옥스퍼드 셔츠라던가 체크 셔츠를 매칭하셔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안에 그냥 깔끔한 이런 니트 입었는데 케이블 니트라던가 아니면 짜임이 조금 독특한, 아니면 좀 컬러가 조금 포멀한 느낌이 나는 아이템으로 매칭해주시면 제가 지금 입은 느낌이랑도 확 달라지니까, 그건 여러분들 자유 선택이니까 그렇게 하셔도 좋고, 저는 좀 거기까지 가면 너무 좀 나이가 들어 보이는, 좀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랑은 달라서 이 정도로까지만 입는 걸 선호하거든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보시고서 같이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팁 중에 하나가 지금 보면 스니커즈 되게 많잖아? 이런 스니커즈 매칭하면 연령대가 또 확 낮아져. 로퍼랑 매칭했을 때 느낌, 부츠랑 매칭했을 때 느낌, 이런 스니커즈랑 매칭했을 때 느낌 모두 잘 맞는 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나는 좀 나이가 20대 초반, 초중반, 좀 어리다 하시는 분들은 저런 뉴발란스라던가 반스 같은 스니커즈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로퍼가 좀 어색하다, 로퍼가 좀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부츠나 더비를 신으셔도 무난한 스타일링이 될 수 있는 그런 룩으로 보시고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딱 봐도 어떻습니까, 여러분? 굉장히 캐주얼하죠? 근데 여러분들이 좀 알아둬야 되는 게 좋은 게, 아까 전에는 롤업을 두 단에서 좀 깔끔한 느낌을 극단화했단 말이야? 근데 이거는 한 단만 딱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걸치기. 대신에 이거를 완전 다 풀었을 때랑은 느낌이 또 달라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깔끔하면서 정돈된 느낌을 가져가려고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단 롤업 해주는 게 상당히 좀 포인트적인 부분입니다. 여러분들이 셔츠 같은 거 레이어드를 정말 많이 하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. 근데 솔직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체크 셔츠라던가 이런 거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이런 기본 옥스퍼드 셔츠 있잖아? 이런 식으로 그냥 셔츠 같은 것만 하나 레이어드해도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? 단품으로 입을 셔츠를 잘 골라야 돼. 이게 너무 긴 거 입어버리면은 허벅지가 다 가려버리기 때문에 다리 짧아 보일 수 있거든? 여기에다가 여러분 뭘 하나 좀 더하면 더 좋아질까요? 맞습니다. 바로 폴로 캡 같은 거? 그런 거 딱 써주면 되게 좋거든? 제가 근데 애석하게도 폴로 모자가 맞진 않아서 제 머리에는 쓰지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귀엽게 맨투맨 같은 거 연출하시고 폴로 모자를 쓰시거나 아치 로고 폰트가 그려져 있는 대학교 그런 느낌이 나는 맨투맨이라던가 프린트가 들어간, 대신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지금 이런 룩 느낌에는 이런 좀 센 프린트는 어울리지 않아요. 그냥 깔끔한 무지 혹은 여기 그냥 로고 정도 아니면 아치 로고 정도 이런 느낌으로만 입어도 여러분들이 대학생들이 뭔가 대학교 갈 때 입는 그런 캠퍼스 룩을 무한으로 즐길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원단이랑 이 원단이랑 느낌이 완전 달라. 그러니까 이거는 살짝 워싱이 들어간 느낌의 데님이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찾는 완벽한 non-washing 느낌의 생진은 아니에요. 보시면 이렇게 워싱이 돼서 쭈글쭈글한 느낌도 있고, 여러분들이 찾고 계시는 non-washing 생진 데님은 딱 이겁니다. 좀 빳빳해요. 대신에 착용감이라던가 그런 게 빳빳한 느낌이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지통이 어느 정도 여유있게 나오는 tapered fit이라서 착용감이 불편하진 않습니다. 이 같은 경우는 살짝 푸른기가 더 돕니다. 물이 한 번 더 빠진 느낌이라 더 푸른기가 도니까 그 점도 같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근데 기장감이 좀 내가 좋아하는 솔직히 기장감은 아니거든? 단화에 딱 이런 기장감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기장감. 그런 분들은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좀 이런 기장감을 선호하진 않아서 저는 이런 걸 코디를 할 때 부츠에다가 그냥 해버립니다. 방금 전에 신고 있던 이 다나보다 훨씬 더 이 신발이 올라오면서 잡아주는, 밑단을 잡아주는 느낌이 더 안정적이죠? 이제 여기서는 솔직히 다 치트키야. 지금 이 생지 청바지에 부츠 흰 티, 여기 있는 아우터 그냥 아무거나 다 걸쳐도 그냥 괜찮습니다. 뭐 입어볼까요? 띵동 띵동 띵동. 가죽 자켓 입어도 돼요. 이런 거 거의 국밥 같은 코디라 가죽 자켓 여기다가 입어도 되고, 애매한 이런 파카 같은 거 입어도 되고, 이런 느낌입니다. 그냥 깔끔하죠? 이것도 거의 국룰 느낌입니다. 이거보다 좀 더 깔끔하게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렇게 이너를 정리해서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, 자, 그리고 어떤 거 입어볼까요? 띵똥땡땅 띵똥땡땅 띵땅똥. 자, 제가 좋아하는 이거 입어도 되고 이거 입어도 돼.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 골라서 입어도 되거든? 뭘로 입을까요? 하나 골라줘. 밝은 거? 밝은 거 알았어. 근데 이렇게 좀 상의가 깔끔한 느낌의 아우터를 입을 때는 이것도 바지를 얇게 한 단 정도만 롤업을 해주고 스니커를 매칭해도 좋아. 이게 좀 내가 아까 애매하다고 했던 그런 기장감이거든? 아예 기장이 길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좀 애매한 기장일 때, 이럴 때는 깔끔하게 딱 한 단. 바지통이라던가 기장감이 애매했을 때 롤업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, 떨어지는 게 보면 여기 한번 접히면서 바지통을 좀 잡아주는 게 있거든. 롤업을 하면 특히나 힘이 사는 빳빳한 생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밑단통이 좀 애매하다, 내가 원하는 핏이 안 나온다 할 때는 롤업을 이렇게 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아예 기장이 길어서 덮이는 느낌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이제 봄 있다가 또 금방 여름이란 말이야. 여름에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냥 깔끔하게 입고 그냥 가방 정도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느낌도 괜찮다. 제가 입고 있는 바지랑 이 바지 같은 경우는 기본 라인이라 가격대가 6만원 이하로 4만원에서 5만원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입문할 생지 데님으로 되게 무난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요거는 뭐랑 입어야 될까 얘들아? 뭐랑 입으면 좋을까? 이건 딱 내가 그냥 이런 느낌의 좋아하는 스타일 있지? 이거에다가 이런 스웨드 가죽 딱 입고서 부츠를 매칭해주면 좋은데, 제가 방금 전에 신었던 거 말고 square toe 더비 있으니까 저거랑 같이 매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진, 이렇게 검정티, 검정 신발, 여기에다가 아우터를 좀 입으면 어느 정도 시크한 느낌으로 소화할 수 있거든? 스웨드 자켓도 그렇고 여기 걸려있는 아우터들 다 전부 다 입어도 될 정도로, 이것도 제가 방금 전에 얘기해드린 국밥 코디입니다. 요거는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 기장감이 좀 짧다고 생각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좀 크롭하게 나왔거든? 그래서 이런 크롭진을 찾으시는 분들, 다리가 너무 길지 않으신 분들, 그런 분들에게는 좋은 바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게 코디에서 되게 깨는 경우가 어떤 데가 있냐면, 이렇게 양말 짧은 걸 신으면 이렇게 될 때가 있거든? <laughs> 이렇게 되면 좀 별로야. 양말 목 긴 거를 좀 매칭을 해가지고 발목이 좀 안 보이게 이런 식으로 신어주는 게 중요하겠죠?
요거도 괜찮아. 이것도 그냥 벌써 안 입어도 어울리죠? 이런 좀 국밥 같은 국룰 코디에 베이스된 아이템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춥다 싶으시면 안에 이너를 니트로 입으시면 해결이 되겠죠? 이게 근데 그게 있을 수 있거든? 크롭 진 입으면 분리되어 보일 수 있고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단 말이야. 이럴 때 해결할 수 있는 좀 꿀팁이 있습니다. 이거 봐봐. 느낌이 확 다르지? 부츠 신은 곳과 더비 신은 곳. 더비 신은 곳은 좀 딱 잘려서 댕강해 보이죠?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안 댕강해 보이잖아. 좀 덜 댕강해 보이잖아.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거 조금 같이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그 다음은 와이드 팬츠로 요즘에 정말 많이 입는 좀 스트리트 느낌으로 깔끔하게 코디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조던 같은 거 이렇게 딱 덮어주는 느낌으로 신어주면은 너무 과한 느낌도 안 나고 나 조던 신었다, 나 멋쟁이다 이런 느낌도 좀 덜해서 좀 부담감도 많이 덜하고 스트리트한 세미 오버핏의 후드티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해줘서 이거는 그냥 정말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요즘 길거리라던가 대중적으로 많이 보이는 그런 좀 스트리트 코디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신발은 굳이 꼭 조던이 아니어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다양한 신발로 연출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렇게 연청이라던가 밝은 컬러 아니면 블랙진 좀 무난한 컬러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서 조금 더 다양하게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와우.
자, 그러면 오늘 이렇게 페이탈리즘의 지원 협찬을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데님으로 할 수 있는 좀 다양한 코디들을 보여드렸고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이탈리즘에서 나오는 기본 라인들 데님들이 가격대도 상당히 좀 reasonable한 느낌은 많이 나오니까 요즘에는 좀 트렌드가 없는 게 좀 트렌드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잘 연출하시면은 어떤 스타일이든 다 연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좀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